뉴에라트로트 TROT, 이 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생을 한 편의 영화에 비유한다면 가장 빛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화려한 조명 아래 수천의 환호를 받으며 승리의 마이크를 내려놓는 그 순간일까요? 아니면 세상의 모든 무게를 잊고 홀로 조용히 눈물을 쏟아내는 그 순간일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씨의 가장 찬란하면서도 가장 먹먹했던 어느 여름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대구의 밤은 유난히 깊고 뜨거웠습니다. 광복절의 마지막 불꽃이 꺼져가던 무렵 콜로세움 극장 안에서는 또 다른 종류의 불꽃이 맹렬하게 타오르고 있었죠. 트로트의 왕좌를 향해 질주하는 남자, 김용빈. 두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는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무대를 완벽하게 지배했습니다. 마지막 앙코르곡이 끝나고 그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허리를 깊게 숙였습니다. 그 겸허한 몸짓 하나에 수천 개의 함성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렸고 오색 조명은 별빛처럼 반짝이며 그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세상 그 누구보다 빛나는 트로트의 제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찬란함은 그날 밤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죠. 화려한 무대 뒤 숨막히는 환희가 걷힌 자리에서 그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무대와 가장 깊은 환호, 그리고 가장 뜨거운 눈물을 만났습니다. 대기실로 돌아온 그는 잠시 소파에 등을 기대고 앉아 물 한 모금을 삼켰습니다. 귀에는 여전히 파도처럼 밀려오는 함성이 웅거렸고 손끝에는 차가운 마이크의 감촉이 남아있었죠. 매니저가 호텔에서 쉬자고 권했을 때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 꼭 가야 할 곳이 있어요. 화려한 라운지도 고급 레스토랑도 아니에요. 그냥 이모 집이에요. 거기서 된장찌개에 밥 비벼 먹고 싶어요. 그게 지금 제가 바라는 전부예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지만 제게는 그 안에 무대 위에서 단단히 조염했던 마음의 끈이 살짝 풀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검은 차량이 지하 주차장을 빠져나와 대구의 밤거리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익숙한 풍경들이 영화 필름처럼 거꾸로 감겼다가 다시 재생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자전거를 타고 내달리던 공원, 떡볶이 냄새가 번지던 분식집, 손때 묻은 동전 노래방의 네온사인. 그 풍경들은 유명세의 무게와 조명의 화려함이 모두 사라진 자리에서 그에게 남은 유일한 진실이었습니다. 스타가 아닌 김용빈이라는 한 소년이 꿈을 품고 노래를 부르던 고향의 냄새와 숨결. 차는 오래된 골목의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작은 그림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매니저는 반쯤 농담 섞인 목소리로 오늘 무슨 행사가 또 있나요? 하고 물었지만 그곳에 서 있던 사람들은 팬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플래카드도 값비싼 꽃다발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웃이었습니다. 앞집 할머니는 흙 묻은 고구마 상자를 품에 안고 있었고 옆집 아주머니는 아침에 담근 열무김치를 담은 유리병을 들고 있었습니다. 뒷집 젊은 부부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끈한 인절미를, 골목 건너편 아저씨는 삼 년 묵은 매실청을 조심스럽게 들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이웃들은 텃밭에서 갓 딴 상추와 깻잎, 직접 짠 참기름을 작은 병에 나눠 담아왔죠. 그리고 한 꼬마는 두 손으로 애지중지하던 로봇 장난감을 내밀며 해맑게 웃었습니다. 삼촌, 이거 받아요. 그 선물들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이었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고 수량으로 계산할 수도 없는 것. 그 안에는 삶의 시간과 땀, 그리고 온기가 고스란히 묻어 있었죠. 차에서 내린 순간 골목은 작은 웅성거림으로 물결쳤습니다. 용빈 씨, 오늘 무대 봤어. 대단했어. 잘했다. 장하라. 칭찬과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누군가는 너는 우리 동네의 자랑이라며 그의 손을 꼭 잡았고 다른 누군가는 말없이 꾸러미를 내밀었습니다. 그가 고맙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를 번갈아 내뱉는 사이 이모네 집 앞에는 작은 산처럼 선물들이 쌓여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쌓여있는 선물들을 바라보는 그의 가슴 깊은 곳에서 그동안 한 번도 터뜨리지 않았던 무언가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끊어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늘 강해야 했습니다. 음 하나, 제스처 하나까지 계산해서 관객의 호흡에 맞춰야 했고 실수조차 아름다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골목에서는 그 어떤 것도 계산할 필요가 없었죠. 흙 묻은 고구마 상자 앞에서, 갓 짠 참기름 병 앞에서, 매실청의 묵직한 빛깔 앞에서, 그리고 아이의 손때 묻은 장난감 앞에서 그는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고향의 아들이었고 이웃집 청년이었습니다. 입술이 몇 번이나 달싹거렸지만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가에 고인 물이 서서히 넘쳐 흘렀고 마침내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조용히 몸을 숙였습니다. 골목에 깔린 밤기 속으로 그의 흐느낌이 희미하게 번져나갔습니다. 그 소리는 조명도, 앰프도, 카메라도 필요 없는 가장 맑고 진한 울림이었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무대 위에서 받는 환호도 귀하지만 고향에서 이렇게 사랑을 받으니 마음이 무너집니다.
오늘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그의 한마디에 골목은 다시 울렁거렸습니다. 할머니들은 우리 새끼 울지 마라며 그의 등을 쓸어주었고 아저씨들은 잘했다, 장하다를 연거푸 외쳤습니다. 아이들은 별일 아니라는 듯 손을 흔들었고 젊은 부부는 인절미 접시를 더 가까이 밀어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콘서트가 가장 큰 감동으로 완성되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바로 그때 그의 휴대폰이 떨렸습니다. 화면에 엄마라는 두 글자가 떠올랐죠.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나 이모 집인데. 이 한마디가 채 끝나기도 전에 목이 메었습니다. 숨이 흔들리고 말끝이 흐려졌죠. 너 어디 아픈 기가. 엄마의 목소리가 수화기를 타고 흘러왔습니다. 그는 더는 참지 못하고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동네 사람들이 나 보러 다 나와서 먹을 거랑 선물 가져왔어. 말하려 했지만 단어들은 울음 사이로 부서져 나갔습니다. 잠시 짧은 침묵이 흘렀고 엄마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그래, 우리 아들. 내가 잘해서 그런 기다. 인사 잘하고 다녀서 다 너를 이뻐하는 기다. 고생했다. 이제 울지 말고 밥 묵고 푹 자라. 그 말은 오랜 시간 동안 그를 지탱해준 따뜻한 바람과도 같았습니다. 수없이 무대를 오르내리며 잊지 않으려 했던 바로 그 목소리, 그 사랑. 그날 밤 누군가 핸드폰으로 그 장면을 조심스럽게 찍었습니다. 사진은 흔들렸고 초점은 조금 어긋났지만 그 사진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많은 이의 마음을 정확히 겨냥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 사진과 함께 올라온 짧은 글은 일파만파 퍼져나갔습니다. 오늘 우리 동네 스타가 왔습니다. 반찬 꾸러미 앞에서 아기처럼 우는 모습을 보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네요. 진짜 스타는 저런 사람인가 봅니다. 그 아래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대구 사람들의 따뜻함에 감동했습니다. 무대 위와 다른 진짜의 순간이네요. 저 눈물은 계산된 게 아니에요. 존재를 확인받는 눈물이에요. 저는 이 이야기에 깊이 공감합니다. 팬들이 만드는 환호가 성공의 증거라면 이웃들의 작고 단단한 선물은 존재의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웃집에서 건넨 그 선물들은 왜 그를 그토록 무장 해제시켰을까요? 고구마 상자에는 흙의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그 흙은 골목 앞마당에서 할머니의 굽은 허리와 햇빛, 바람을 함께 먹고 자란 시간의 흔적이었습니다.
열무김치의 풋풋한 향은 장독대의 사계절과 부엌의 새벽을 가득 품고 있었고, 인절미의 말랑한 결은 젊은 부부의 고된 손과 따뜻한 웃음이 엮여 있었죠. 매실청의 묵직한 빛은 기다림과 정성이라는 단어를 진득하게 발효시켜 놓은 것 같았습니다. 작은 참기름병의 금빛은 텃밭의 잎사귀들이 바람에 부딪히던 평화로운 오후를 불러왔고, 아이가 내민 로봇 장난감은 이 모든 선물의 의미를 한 장면으로 응축해 보였습니다. 삼촌에게 가장 좋아하는 걸 주고 싶었다는 그 아이의 순수한 마음 앞에서 그가 쓰고 있던 스타의 가면은 힘없이 바스러졌습니다. 그 선물들은 값이 아닌 마음으로 측정되는 것이었고, 그 마음은 그에게 자신이 돌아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자리와 가장 믿을 수 있는 이름을 동시에 건네주었습니다. 스타 김용빈이 아닌 아들 김용빈, 이웃집 청년 김용빈이라는 이름. 이것이 바로 그날 밤 대구의 한 골목에서 터져나온 눈물의 진짜 의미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뉴에라트로트 TROT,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